10월 6일 장전 시장입니다. 뉴욕 3대 지수는 또다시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좀처럼 강한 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국 국채금리, 달러 인덱스, 유가까지 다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빅테크 업종들에 대한 매수 심리가 빠르게 회복이 되지 않으면서 시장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왔고, 특히 최근에 코카콜라라든가 펩시코라든가 이런 배당주들 그리고 소비재 관련 테마주들의 강한 조정이 나오게 되면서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당분간 시장에 반등을 줄 만한 좀 재료들이 없다는 것들도 투자 심리를 위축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오후 9시 30분에 미국 노동부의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기다리는 투자 심리가 적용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제가 이틀 전에 마감 시황에서 왜 셧다운이 우리나라 증시에 정말 큰 타격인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셧다운이 언급되는 순간부터 셧다운이 해소될 때까지 국내 증시가 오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주간 단위든 월간 단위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셧다운이라는 게 사실은 임시 예산안이 45일짜리가 통과가 되었고, 결국 40일 뒤에 또다시 다시 한 번 더 합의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 합의를 종용했던 케빈 메카시 하원의장이 날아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누가 될 것이냐, 다음은 누가 합의를 이끌 것이냐 해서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 하원의장 출마 가능성이 계속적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은 내 초점이 이미 대선에 맞춰져 있다라고 했지만은 이게 또 임시 하원 의장이 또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미 이번에 메카시를 축출한 게 이 프리덤 코커스 의장 출신이라고 하는데, 저도 사실은 들어본 적이 크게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이 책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하원 의장 후보군들이 누가 되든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 사람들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론적으로는 하원 의장이 없으면은 합의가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든 트럼프 대통령이 되든 트럼프 대통령이 안 돼서 다른 친트럼프 후보가 되든 지금 연방정부 셧다운의 합의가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하원 의장을 해도 문제인 게, 하원 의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 권력 서위 3인이죠. 3위입니다. 3위. 대통령, 부통령 다음에 하원 의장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직을 하기 전에 하원 의장으로서 임시적으로 활동하게 되면서 또 얼마나 많이 바이든 대통령 견제하겠습니까? 그래서 내년 대선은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년 대선은 에너지 패권 전쟁이다. 사실 2차 전지, 전기차라는 게 정말 친환경을 위해서 전기차 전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없으시겠죠. 솔직히 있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친환경에 들어가는 리튬이라든가 이런 망간, 다 코발트를 채취할 때 엄청나게 많은 자원이 훼손이 됩니다. 그걸 채취하려면은 그 광산에다가 물을 그냥 엄청나게 쏟아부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물들이 토양을 오염시켜서 리튬 광산을 그 채굴한 데에서는 거의 방사능, 그 원자력 방사능 정도의 토양 오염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풀 한 포기가 안 자란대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 친환경 아니다. 결국 너희들의 어떠한 이런 정치 집단들의 헤게모니에 의해서 전기차 전환이 된 거지. 그래서 내가 대통령 되면은 가솔린 엔진 전용 허용할 것이다. 2차전지랑 트럼프, 2차전지랑 바이든 폐기해버릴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뭐 차기 대통령이 되든 임시 하원 의장이 되든 친트럼프다가 되든 결국 지금 다음 대선의 가장 큰 리스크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미는 이 정책이 과연 어떤 식으로 2차전지 업종들에 영향을 줄 것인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차전지 업종들에 대한 비중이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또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율도 굉장히 높죠. 바이든 대통령보다 최소 9%에서 10% 정도 앞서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다. 그래서 당분간은 우리 좀 <laughs> 당분간은 몸을 사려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보시면은 네, 지금 지지율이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요. 트럼프 대통령이 많이 높기 때문에 쉽지 않다. 이게 당장에 한 달 전, 한 달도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뭘 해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어제 국내 증시는 아시아 증시 중에서 베트남 증시와 유일하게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추가적인 이 공매도 대금들이 계속적으로 더 쌓이고 있다는 점들 부담이 되고요. 그리고 네, 뭐 개별적인 이슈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유가랑 채권 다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가 오르지 못한다는 거는 지금 오늘 뭐 고용지표도 있지만은 이 연방정부 셧다운에 대한 부담감들이 시장에 많이 적용이 되고 있다는 점. 네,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셧다운이 빠질 거고 이번 셧다운이 길어질 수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원의장이 없는데 무슨 협의를 하느냐. 그러니까 절차가 길어지는 거죠. 빨리 하원의장 선출해서 다시 협상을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45일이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무튼 네, 그래서 여전히 많은 악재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그런 것도 본다면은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짧게 짧게 매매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뉴스 어제 많이 보셨으면 이게 여러분들 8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이 중국이 쉬쉬하다가 영국이 이거 영국 매체에서 발표를 했죠. 중국 서해안에 핵잠수함이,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서해안에 중국 핵잠수함이 이제 깔아앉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핵잠수함입니다. 중국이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일본 오염수에 대해서 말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나라 서해에 중국 핵잠수함이 깔아있다고 합니다. 이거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은 또다시 수산물이라든가 이런 이슈가 나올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소금은 히말라야산 솔트를 사셔야 된다. <laughs> 중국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서해에 중국 원전이 30개가 있어요. 그리고 2050년까지였나요? 50개 이상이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중국이 이런 걸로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물론 후쿠시마 오염수 하는 거 기분 나쁘죠. 근데 이게 후쿠시마 오염수가 이게 돌고 돌아서 이제 태평양을 돌고 오기 때문에 우리나라랑 뭐 크게 영향이 없다는 점. 네, 이거 정치적으로 몰고 가는 사람들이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뭐 한반도에서 또 다시 핵 배치론이 뭐 고개를 들고 있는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우크라이나 이번에 저꼴 난 거 보면은 핵이 없으면은 결국 우리나라는 근데 핵이 없어도 되는 게 재래식 무기도 엄청나게 세요. 북한 덕분에나 말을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개별적인 이슈들 하나씩 체크해보면 어제 리비안이 뭐 크게 하락이 났기 때문에 뭐 전기차 종목들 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오늘 가장 큰 재료죠. 네, 오늘 우크라이나 국회의원들과 이제 원희룡 장관이 만나서 합의를 하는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테마주들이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 가능성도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사실은 제가 최근에 단타 종목들도 그렇고 그냥 수급에 결정하기 때문에 오늘도 수급이 괜찮은 종목들 위주로 좀 잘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데 네, 그래도 올라간 종목들이 있으니까 <laughs> 제가 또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요. 네, 큰 이슈 없으면 저는 장중 브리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